자, 도함수를 이용하여 다음의 합을 구하래. 자, 여러분이 보면 얘를 보면 뭐 느껴지는 거 있나? 얘를 우리는 멱급수라고 하잖아. 얘를 멱급수를 계산하시오. 그럼 뭐야? 공비를 곱해서 뺐잖아. 근데 여러분 잘 보면 도함수를 이용하란 말의 의미는 얘는 무엇을 미분하면 얘가 나온지가 확인이 될 건데, 되나? 얘는 수투에서 우린 적분을 배웠으니까 얘는 뭐라? x. 어떤 거? x제곱, x세제곱 등등등 해서 x의 n승 더하기 숫자 c. 얘를 미분하면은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여기서까지 얘가 뭔데요? 등비수열의 합이잖아. 그래서 지금 모든 x에 성립하니까 임의니까 x가 1이 아니라고 해도 일반성을 잃지 않지. 그러면 얘는 x 빼기 1분의 x, x의 n제곱 빼기 1 더하기 c를 미분하면 되겠네. 자, 그러면 얘는 x 빼기 1분의 x의 n 플러스 1승 빼기 x 더하기 c를 미분하면 되겠네. 그러면 c는 상수니까 사라지고 미분하면 된다 해서 이제 미분하는 거예요. 목미분 분모 제곱분의 위에 거 미분, 위에 거 미분 어떻게 돼요? n 플러스 1 x의 n승 빼기 1 곱하기 분모 빼기 분모 미분 1 x의 n 플러스 1승 빼기 x. 얘가 답이지. 이렇게 간단하기도 좀 귀찮고. 그래서 x가 1이 아닐 때는 이렇게 된다고. 오케이. 1이 아닐 때는 얘 합이 이렇게 주어지니까. 그럼 1일 때도 되는지 봐야잖아. 그럼 1일 때는 1 넣으면 1, 2, 3, n이고 얘는 2분의 n, n 더하기 1인데 여기에 1 넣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얘는 그래서 얘 도함수의 합을 미분을 이용해서 구하라. 그러니까 얘 2번은 안 쓰일 것 같고, 도함수의 합을 도함수를 이용하라니까 얘는 그냥 이렇게 가고 x가 1이 아닐 때는 이러한 풀이를 하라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멱급수라고 해요. 얘를 푸는 풀이는 이렇게 갑니다.
오케이. 얘를 또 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면 이게 무한히 가면 무한등비급수, 등비급수잖아. 등비급수도 사실은 요 과정에서 0으로 가서 좀 풀어나갈 수도 있어요. 그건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고, 어쨌든 요 과정을 겪는다. 오케이.